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10월 22일, 오늘이죠. 제61회 한국사능력검정시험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문제는 평이했는데요. 이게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쉽지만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부를 남을 가르칠 정도까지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반쪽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내 걸로 만드는 방법을 같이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산리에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빗살무늬 토기 나왔다는 거죠. 자, 빗살무늬 토기 하면은 아주 누나다 이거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던 눌빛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던 눌빛이 뭐냐 이거죠. 자, 빛은 이게 빗살무늬 토기가 맞습니다. 빗살무늬 토기, 빗살무늬 토기다. 자, 토기는 뭐야? 그릇이죠. 그릇. 흙으로 만든 그릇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름 민무늬라고 있습니다. 이름 민무늬, 이름 민무늬 토기. 그 다음에 이제 덧무늬 토기. 자, 융기문, 또 이제 눌러찍기 무늬 토기, 압인문, 옛날에 그랬습니다만은 이제 우리말을 써서 눌러찍기 무늬 토기 이런 게 있다는 거죠. 요 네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지 되는 거지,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던 눌빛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랬어요? 농목을 했죠. 농목이 뭘까요? 농목이 바로 농경과 농경, 농사 짓는 것과 이제 목축, 그렇죠. 목축 등을 통해서 자, 이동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동할 필요가 없다. 이게 뭐예요? 이동할 필요가 없다. 이동할 필요가 없다. 정착생활이죠. 정착생활. 그 다음에 뭐예요? 간석기라는 걸 사용했다. 갈아서 만든 석기를 사용해가지고 농사를 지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농목정관입니다. 농목정관, 이동물빛, 이동물빛, 농목정관 이렇게 말해볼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자, 요거를 지우고, 그렇죠. 요거를 지우고, 요거를 말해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요것만 보고도. 그래서 이제 여기 요약이고 여기 이제 압축이 되는 거죠. 압축이 이동물빛, 농목정관. 자, 뭐라고? 이름 민무늬, 덧무늬, 눌러찍기 무늬, 빗살무늬. 그 다음에 농경, 목축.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동할 필요가 없는 거죠. 구석기는 이동했기 때문에 여기 이동할 필요가 없다. 정착생활. 그리고 이제 농사기구로 이제 간석기 등을 사용했다라는 거죠. 물론 나무나 이런 것도 사용하고 같이 사용하고요. 그게 바로 농목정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빗살무늬 토기를 알고 있으면은, 자, 빗살무늬 토기를 알고 있으면, 아, 이거 신석기구나. 그 다음에 이제 농목정관이구나. 이런 것들을 같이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농경과 목축을 통해서 식량을 생산했다. 근데 동막부떼니 이런 게 있어요. 동굴이나 막 집을 짓고 살았다. 이런 것들은 구석기죠. 그렇죠. 구석기. 그 다음에 이제 고인돌, 뭐 이런 것들 나오면 이제 청동기, 그렇죠. 비파랑 동검 이런 것들도 이제 청동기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폐들이 사용되면 이제 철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4번. 자, 하여튼, 여러분들이 지겨울 수 있으니까 좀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반쪽으로 나눠서 반쪽과 이제 반의 반쪽, 요거에 대한 반쪽이죠. 그렇죠. 이렇게, 요약하고 압축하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왜? 시험장에서 본다고 바로 기억나는 게 아니잖아요. 안 보고 훈련하면, 안 보고 연습하면 기억이 더 빨리 나는 거고요. 그리고 절대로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이 실수하는 이유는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책만 보는 겁니다. 강의만 듣는 거야. 문제만 풀어보는 거죠. 그러면 내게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안 보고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5월에 어쩌고 10월에 어쩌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자, 오수 십계라는 게 있어요. 오수 십계. 그렇죠. 오수. 삼수가 아니라 오수. 그렇죠. 오수. 신읍, 신읍. 그 다음에 이제, 뭐, 천소제분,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천소제분. 이런 것들이 이제 압축이에요. 압축. 압축. 근데 이게 뭐냐면 5월 수릿날이라고 하죠. 수릿날, 수릿날. 이게 이제 현재 단오가 됩니다. 단오. 자, 그러면 10월 계절제를 드렸다는 거죠. 즉, 씨 뿌리고, 그 다음에 추수하고 난 다음에 지금은 상닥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지, 견지, 뭐 이렇게 되죠. 신지 또는 이제 읍차, 부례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다스렸다는 거죠. 다스렸다. 이거 이제 군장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천군이라는 사람이 다스리는 곳을 소도라고 했는데, 요 신지 읍차가 못 갔다는 거죠. 신성한 지역이다, 이죠. 그러니까 뭐, 이게 정치와 제사는 분리됐죠. 그렇죠. 정치와, 자, 제사가 분리가 됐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요약이 되는 거죠. 그렇죠. 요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약을 빼고 말해볼 수 있으면 이게 이제 되는 건데, 그냥 말해볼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노래처럼 해보는 거야. 오수 십계 신읍 천소제분 어쩌고저쩌고 천소제분. 자, 오수 십계 신읍 천소제분 이런 식으로 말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있다. 목지옥 등이 있다. 여기 바로 이제 삼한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이죠. 그 삼한이 발전해서 이제 대한민국이 되는 겁니다. 대한. 그렇죠. 그 삼한은 지금의 이제 후삼한이라고 하죠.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지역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가 나라는 여러 개 나라가 있다. 수십 개 나라가 있는데 여기는 삼한이라고 하고, 삼한은 뭐라고요? 천소제분이다. 그렇죠. 그래서 소도라는 게 있다는 거죠. 소도라는 게 있다. 그렇죠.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 답이 되는 겁니다. 연해장고, 징계 공격을 받은 건 이제 고조선 때고요. 민면제 옥민골 해가지고 옥저는 민면제 골장제 얘기를 하고 있죠. 사출도 해가지고 마가 저가 우가 마우 저구 왕 이렇게 되죠. 마가 저가 우가 저가 왕이 다스리는 곳이 이제 부여가 되고 가들이 다스리는 곳은 이제 네 가지니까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이건 사출도가 되는 거고요. 단가반은 이제 단가반 무책의 여철방 해가지고 이제 동해가 있습니다. 동해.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답은 1번. 자, 10문제씩 끊어가야 되니까 좀 빨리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어쩌고저쩌고 좌평, 덕솔, 나서 어쩌고저쩌고 있었다. 오방이 있었다. 그렇죠. 아, 여기가 이제 어디냐 이거죠. 어디냐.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어디냐라는 것은, 이제, 오부, 오방, 이런 것들을 나누고 있고, 오부제는 어디서부터 나왔냐면요. 부여부터 나왔습니다. 부여. 부여에서 나온 게 바로 고구려, 고구려에서 나온 게 바로 백제거든요. 그래서 아까 봤듯이 마가우가 저가우가는 이제, 부여라면, 계루부, 소노부, 순노부, 전로부, 관노부 이렇게 나오면 고구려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오부족 원년체에서 이제, 내려왔던 백제도 역시나, 이제 부여씨가 독점하면서 이제 나라를 다스리게 되는데, 중앙을 오부 그럽니다. 오부, 오부. 그렇죠. 중앙을 오부 그럽니다. 자, 오부. 뭐냐면, 오부, 오부, 오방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게 바로 이제 백제입니다. 백제. 백제는 자, 중앙을 오부로, 그렇죠. 오부로 나누고 지방도 오방이라고 했다. 그래서 방군을 파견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부, 오방제. 여기 이제 부여로 전도했다. 성왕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백제는 처음부터 부여씨가 왕족입니다. 왕족. 그래서 이제 진씨의 시사시, 연씨 뭐 이런 귀족 세력 등을 다스리면서 또는 정복하면서 이제 나라를 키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백제는 왕족이 전부 다 부여씨다. 이렇게. 부여구 하면 이제 근초고왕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개로왕은 이제 부여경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부여씨로 된다. 그리고 이제 부여가 망하고 나서 부여풍, 풍왕자를 추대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처음부터 끝까지 부여씨. 왜? 부여에서부터 시작돼서 고구려 백제로 내려왔기 때문이 되겠죠. 왕족은 다 부여씨다. 그래서 백제는 바로 부여씨와 나중에 다른 귀족 세력이 있었다는 거죠. 진해, 사연, 협곡, 백목 이런 식으로 이제 8개에서 이제 귀족 성씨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골품제하면 신라죠. 제갈량은 이제 고구려, 욕살 철해군지도 이제 고구려의 장관들이 되겠다라는 거죠. 위하부 영백부에 14부를 둔 거는 이제 통일신라, 신라 시대부터 이제 이어져 내려오는 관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 자, 이렇게 해서, 좌평제도, 이런 게 나오면 솔자, 자, 좌평, 솔, 덕, 이런 것들이 나오면 바로 백제고요. 백제고요. 자, 지방은 오방, 중앙은 오부, 이렇게 돼 있으면 백제다. 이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명을 자꾸 하다 보니까 길어지는데, 자, 답 위주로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제의 성을 뺏었다, 왜를 격퇴했다, 왜를 격퇴했다, 왜를 격퇴해주었다, 후연을 공격했다, 이제 이런 것도 있죠. 그래서, 자, 이런 왕이 누구냐, 그죠? 그죠? 외가백이에요, 외가백. 외가백은, 자, 무슨 말이냐면, 외가백, 이렇게, 뭐냐면, 자, 왜구를 격퇴해줍니다. 왜구 격퇴, 신라의 내물 왕의 요청으로 이제 왜구를 격퇴해주고, 거기에 이제, 연결돼서 가야와 백제까지도 같이 격퇴시켜주는, 이제 왕이 누굴까요? 광활한 영토를 개척한 바로 이 광개토 대왕이 됩니다. 광개토. 광개토 대왕이고, 광개토의 아들은 바로 장수왕이죠. 장수왕의 이름이 이제 거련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요만동 해가지고 이제, 요동, 그쵸? 만주, 동부의 동해 지역까지 다 차지한 왕인데, 이제 요동 지역을 무찌르면서 이제 후연을 또 무찌르게 됩니다. 후연을 무찌르게 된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제, 내용을 기억하실 수 있다면, 그렇죠? 아무거나도 기억할 수 있다면 이제 되는데, 확실한 거는 바로 요걸 보면 알 수 있죠. 왜구를 격퇴해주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왕자들이 인질로 잡아가는 왕이 바로 광개토 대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호는 이제, 영락이라는 연호를 썼다는 거, 영락이라는 연호를 쓰고, 그 광이 바로 광개토 대왕이에요. 그렇죠? 헷갈리면 안 되니까 외가백, 요만동, 영광 이런 식으로 이제 압축해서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안 보고 말해볼 수 있어야 되겠어요. 그 답은 영락이라 영원히 죽인다. 영락이라는 연호를 썼다는 거죠. 태학, 고구려권 만든 소림 불태워, 그렇죠. 소수림왕 이렇게 됩니다. 낙랑군 이제 미천왕, 그렇죠. 을파소 진대법 하면 고국 천왕 이렇게 되겠습니다. 천리장성 축조한 사람은 바로 개소문, 연개소문이 되겠습니다. 자, 영락이라는 것은 누구라고요? 광개토 대왕. 자, 설명할 게 많지만, 자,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누구냐, 이죠? 누구냐? 자, 정토신앙 뭐냐면, 극락 정토로 가려면 뭐라고요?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10번을 외쳐라 하신 분이 바로 누굴까요? 원효대사입니다. 원효대사는 아정일화입니다. 아정일화, 아정일화. 그렇죠. 아정일화가 뭐냐면요. 아미타 부처님이 극락에 계신데, 부처님을 섬기기 위해서 나무아미타불을 외쳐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아미타 신앙이라고도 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는 극락 가는 신앙이니까 극락 정토 신앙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한 마음을 먹어야 된다. 여러 가지 분파의식이 있었는데 모든 것은 마음 먹기 달린 거죠. 그렇죠? 해골물 마시고, 그리고 마음 먹기 달렸다 해서 유학을 안 가고 최고의 스님이 되신 분이 일심사상을 가진 바로 원효 스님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화쟁국사로도 나중에 추앙을 받는데 이분이 바로 투쟁을 조화롭게 극복하는 화쟁사상이라고도 하는 거죠. 일심과 화쟁사로 통하는 거죠. 이것도 통합니다. 그래서 아정이라, 아정이라는 원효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러 가지 저서가 있어요. 그 저서가 있는데, 자, 식근대화라고도 하죠. 신문화쟁론, 금강삼매 경론 등이 있는데, 자, 대승기신론, 화엄경소 등이 있어요. 자, 그것까지 알면 더 좋지만 일단은 확실하게 알면 아정이라, 아정이라, 아정이라는 바로 이거죠. 일화, 아정.
일심사상. 그렇죠. 그래서 1번 하면은 바로 원효 스님이, 그래서 원효가 답이 되는 거죠. 그렇죠. 왕호초국전 해초. 그렇죠. 황서구층목탑, 이제 건립을 건의한 사람은 이제 자장스님이라고 계신다. 자장스님. 걸사표 원광법사 해동고승전 나중에 이제 고려시대 때 각훈이라는 스님이 있습니다. 자, 하여튼, 5번은 1번이다. 자, 6번. 개로왕이 처음으로 사신을 보냈는데 신이 고구려와 부여에서 나왔으므로 우호가 돈독했는데, 그렇죠? 가볍게 깨뜨리고 국경을 짓밟았다 그러죠. 고원왕, 그렇죠? 저쪽 하면서 이제, 침략을 해서 했으니, 자, 장수를 보내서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이제 북위에 국서를 보내게 되는 겁니다. 아, 여기 위가 되겠죠. 위서에. 그렇죠? 자, 위서에다가, 국서를 보냈어요. 국서를 보낸 이유는 뭐냐면요. 이겁니다. 이거. 이겁니다. 평계남죽이다. 무슨 말이냐? 평양으로 천도를 해가지고, 그렇죠. 평양으로 천도해가지고, 이제 개로왕을 죽이게 돼요. 이게 바로 이제 남양만에서, 죽령까지 영토를 확장하는 오래 사는 왕이 누굴까요? 장수왕이 되는 거예요. 장수왕. 장수왕입니다. 평계남죽. 자, 평양으로 천도를 했기 때문에, 나제동맹이라는 게 맺어나 신라와 백제의 나제동맹이 맺어지게 되고요. 또 개로왕은 이제 위나라를 이용해가지고 고구려를 치려고 했다는 거죠. 그거를 이제 알아차린 이 장수왕이 도름이라는 바둑을 잘 두는 스님을 내려보내가지고 이제 방비를 소홀하게 하고 그 틈을 타가지고 이제 장수왕을 쳐내와가지고 개로왕을 죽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거 개로왕이란 말이죠. 자, 그래서 개로왕이 사신을 보냈는데 사신을 북위 위에다가 보낸 이유는 뭐라고요? 아, 고구려의 남하가 겁이 나기도 하고 그래서 고구려를 좀 쳐달라는 거를 이제 부탁하는 거죠. 북위 국서를 보내게 되고 그걸 알아차린 장수왕이, 그렇죠? 이렇게 수를 써가지고 개로왕까지 죽이고 남양마도 중령까지 영토를 크게 확장했다. 광개토대왕은 한강 이북만 차지했는데, 자, 이분은 한강 전체를 차지하고 남양만까지 내려가는 그런 성과를 올린 분이 바로 누구? 장수왕. 그리고 이제 충주 고구려, 옛날에는 중원 고구려라고 했죠. 이런 걸 세우게 되겠죠. 그래서 자, 이분이 바로 공격한 사람이 장수왕인데 배경은 뭐냐? 배경은 바로 뭐요? 뭐 천도? 그렇죠. 평양천도. 그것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답은 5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마사에 있었던 일로, 그렇죠. 자, 이제 고구려 대신 연정토는 연개소문의 동생이에요. 동생인데 신라 항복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남생이는 이제 당나라 항복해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콩가루 집안인데 누가 죽고 나서? 연개소문 죽고 나서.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분행 어쩌고저쩌고 매수성, 그 다음에 기로포 전투는 이제 마지막 신라가 삼국통일하는 거거든요. 그럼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었냐, 이거죠. 어떤 일이 일어났었냐. 그렇죠. 아직 이제 고구려가 멸망하기 전이야. 그렇죠. 항복했어. 그리고 나서 이제 고구려가 멸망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고구려 멸망하고, 그 다음에, 자, 문무왕은 뭐냐면, 고소매기 이렇게 고소매기. <laughs> 자, 기는 이제 기벌포 전투라는 건데, 기벌포 전투를 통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승리하는데 설인귀라고 하는 당나라 장수를 물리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마지막 668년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다. 죄송합니다. 668년이 여기 고구려 668년이고, 668년이고, 이거는 8년 더 해야 돼요. 8년 더. 그러니까 얼마냐요? 676년 이렇게 됩니다. 그 전에 이제 백제 멸망시킨 왕은, 이제 무열왕이 됩니다. 무열왕은 이제 백제 멸망시키고 죽게 돼요. 그리고 이제 문무왕 때부터 고구려 멸망시키고요. 고구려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소부리주라는 걸 설치하는데, 당나라가 다 차지하려고 하니까, 이제 부여 지역을 이제 소부리주라고 해가지고, 이제 내가 차지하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설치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매소성 전투에서 이게 바로 여기 나오는 거죠. 이근의 이끌 20만 무사를 물리치는 거예요. 그러나서 이제 675년이 되겠죠. 그러나서 이제 싹, 이제 몰아내는 게 바로 이 기벌포 전투. 기벌포 전투가 바로 670년 삼국을 통일하는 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675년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668년 전에, 그렇죠? 전에. 그리고 이제 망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망하는 거, 소부리주, 매소성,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건데, 여기 없어요. 그러면 이제 뭐가 답이 되냐면, 이제 백제 멸망하고, 부여풍을 추대하는 거는 이제 요거 다음이니까, 요거 사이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틀린 거죠. 그죠? 대하가 공격하는 거, 이거는 이제, 잘 나갈 때입니다. 잘 나갈 때. 잘 나갈 때 이제, 의자왕이 이제, 윤충을 시켜 대야성 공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춘추가 동맹을 맺는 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제 무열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제 멸망이 전이겠죠. 648년경 이렇게 됩니다. 연개소문 정변 일으키는 것도 역시나 연개소문 동생이잖아요. 연개소문 죽고 나니까 그 전이 되는 거죠. 역시나, 이거 지우고 지우고 나니까 답이 2번이 되는데 무슨 말이냐면, 고안승입니다. 이제 고씨성을 가진 이제, 고구려 왕자 출신의 안승을 왕으로 임명해. 왜냐면, 이제 백제는 신라가 원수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백제 이제 왕자들은 다 끌려갔고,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 왕자 중에 안승이라고 있었는데, 이 사람을 추대해가지고, 이 사람을 왕으로 삼아가지고, 이제 고구려 백제 이민들이랑 합쳐가지고 당나라를 물리치자는 거죠. 신라 말을 잘 안 듣지만, 이 고구려, 이렇게 왕자는 말을 잘 들을 것이다 해가지고, 문무왕이 보덕국 왕으로 임명하게 됩니다. 누구를? 안승을. 그리고 이제 진골로 편입시키게 되는 게 바로 이 안승이 되는, 그 사이에 이제 일어났던 일이 바로 670년대 초에 안승을 보덕왕이 임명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사람들이 힘을 합쳐갖고 이제 매소성 또는 기벌포 전투에서 이제 큰 도움을 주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고구려 부흥운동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요거하고 고구려가 망했고, 그 다음에 고구려 부흥운동이 있었는데 고구려 부흥운동을 누가?
문무왕이 밀어준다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 안승을 통해서. 안승은 고안승이고, 자, 고구려 왕자 출신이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백제가 멸망하고 나서는 부여풍 같은 사람을 추대해가지고 이제 백제 부흥운동을 했겠죠. 그러나 이제 곧 3, 4년 만에 망합니다. 663년경에 망해. 그러니까 이제 요 고구려, 그 다음에 이제 666년에 연개소문이 죽어요. 연개소문이 죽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내부 분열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이제 2년 뒤에 고구려 멸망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당나라가 다 차지하려고 하니까 백제건 뭐 신라건 차지하려고 한다는 거죠. 고구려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문무왕이 안승을 보덕국왕에 임명하면서 이제 유민들과 같이 몰아낸다는 거죠. 누구를? 당나라를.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소불리조 매송 기원포 전투가 있는 거고, 지금 현재는 요거 이근행의 이제 매송 전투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675년. 그러니까 그 사이에 있었던 일이 바로 2번이 되겠죠. 문제가 좀 까다로웠죠? 그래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8번. 웅천도 김헌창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반드시 이거 알아주면 돼요. 뭘? 독헌장원이다. 독헌장원. 자, 신라가 천년 나라인데 한꺼번에 그냥 망하지 않습니다. 자, 뭐냐면 독서 삼품과를 통해서 뭔가 인재를 양성하려고 해요. 세 개로 나눠가지고 자, 국학, 국립대학 졸업시험을 봐가지고 인재를 양성하려고 했으나 진골들이 반발이 심해. 진골 지네 공부 안 해도 되니까. 이런, 그래서 이제 실패는 하긴 하지만 유학을 널리 보급시키는데 큰 영향을 준 게 독서 삼품과입니다. 자, 그런데 김헌창이 아버지가 왕이 되지 못한 것을 자, 원한을 품고 있다가, 그렇죠. 자, 영어를 경운, 나라 이름을 장안이라고 해갖고 이제 나라를 일으킵니다. 김헌창의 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장보고가 해상왕으로 있다가 권력을 잡게 되죠. 그리고 이제 왕을 이제 밀어줍니다. 김우징이라는 사람을 왕으로 시켜줘요. 그게 바로 신무왕인데 그 아들 이제 문성왕 때 반란 일으키게 되죠. 그리고 이제 죽게 되죠. 그러니까 해상무역은 이제 쇠퇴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종과 애노의 난이 있습니다. 원종과 애노의 난을 통해서 신라가 이제 거의 급속하게 무너지는데 이유는 이쪽 사벌주 상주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세금을 안 내고 반란 일으키는 겁니다. 너무나 많은 세금을 요구하니까 세금을 안 내고 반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 반란 일으키는 거예요. 견훤도 신라 장수였는데 독립하게 되고요. 적고적 붉은 바지를 입은 사람들이 또 반란 일으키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신라가 옛날에 신라 영토보다도 더 통일신라 말고 더 쪼그라드는 그런 아주 비참한 일들이 자꾸 일어나게 되는 거는 신라 하대 때입니다. 그래서 신라 하대는 이렇게 독헌장원이라고 무조건 압축을 해놔야 됩니다. 뭐라고요? 독헌장원. 자, 독헌장원을 풀어볼 수 있어야 된다 그랬죠? 독헌장원 뭐라고요? 독서 삼품과를 통해서 인재양성하려고 했지만 진골드 발발로 실패했으나 유학은 널리 보급됐다. 허는 뭐라고요? 김헌창의 난, 그 다음에 장보고의 난, 그 다음에 원종과 애노의 난. 그 줄여서 뭐라고요? 독헌장원. 독헌장원은 반드시 알아두면 뭐가 떠올라요? 아, 이거 떠올릴 수 있는 거죠. 그쵸? 자, 원종과 애노의 난이 있었다. 그쵸? 요거 이후에 있었던 사실이니까 장보고의 난도 되고, 자, 원종과의 난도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답은 4번이 되겠다. 자, 답 위주로 가겠습니다. 신숭겸 장군이 왕건 대신에 주어집니다. 이게 바로 이제 고창 전투, 공산 전투라는 건데, 공산에서는 크게 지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고창에서 승리하는데, 공산이 바로 팔공산이 있는 대구입니다. 그렇죠. 대구. 그렇죠. 대구에서 대신 왕건의 옷을 입고 주어준 사람도 신숭겸이다. 신숭겸. 그래서 그분을 위해서 만든 이 표충단 이런 것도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왕건의 업적을 보는 거야. 왕건의 업적. 왕건의 업적이 뭘까요? 자, 송악 5대 흑취입니다. 흑취. 무슨 말이냐면, 자, 송악의 도읍을 세워요. 송악을 지금의 개성인데, 자, 그래서 개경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송악을 개경이라고 했다. 송악산이 있는 거죠. 5대 10국이라고 하는, 자, 5개 민족이 10개 나라를 세워요. 자, 당나라가 망하고 송나라 들어오기 전까지 여기에 있는 사람, 여기에 있는 나라와 교류했다는 거죠. 잘 이용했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흑창이라는 걸 둬가지고, 빈민을 구휼하는 창고를 만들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성종 때 가면 의창으로 바뀌게 됩니다. 취민, 자, 백성을 취할 때도 도가 있어야 된다. 이런 정책이거든요. 이런 정책을 피는데, 자, 간단하게 말하면 10분의 1만 거두라는 거죠. 세금은 10분의 1만 거두라는 게 이제, 왕건의 정책입니다. 그래서 여기 송악오대 흑취 이걸 기억하고 있다면, 왕건을 알 수 있는 거고, 신숭겸 장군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 공산전투, 고창전투 등이 있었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좋고, 그 다음에 흑창이라는 걸 얘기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방관을 파견하는 것은 이제 성종 때가 되겠습니다. 나성 축조 해가지고 이제 현종 때 이제 나성을 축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개경의 나성을 축조. 왜냐면 거란이 1, 2, 3차까지 진입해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양형고 뭐 이제 예종 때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과거제는 이제 광종 때 이렇게 되고요. 하여튼 송악오대 흑취 하면 누구라고요? 왕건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왕건. 흑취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신화에 등장한다. 흑수 말갈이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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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뭐냐면, 자, 고왕이 나라를 세운데 이 사람이 대조영입니다. 대조영. 그 다음에 무왕은 바로 이름이 대무예입니다. 대무예. 동생이 누구냐면 대문예입니다. 대문예. 이 동생한테 당나라를 공격하고 시켰더니 공격하지 않고 당나라 항복을 해버려요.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이제 산둥반도의 덩저우, 이제 덩저우를 공격합니다. 자, 등주를 공격합니다. 우리말로 하면 등주죠. 여기를 공격합니다. 누굴 시켜서? 장문유를 시켜서.
그러니까 당나라가 급해가지고 이제 원수였던 신라의 도움을 요청해서 신라가 이제 발해를 공격하다 보니까 이제 어쩔 수가 없어서 이제 그 다음에 돌궐과 친선을 맺는 사람이 바로 누굴까요? 무왕이 되는 거야. 무왕. 그래서 무산장의 돌이에요. 무산장의 돌. 이렇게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무산장의 돌. 바로 장문유를 시켜서 산둥마대 덩저를 공격했다. 이게 이제 답이 되는 겁니다. 자, 구사성 10정 하면은 이제 통일신라, 그렇죠. 통일신라에 이제 중앙군이 구사성이고 지방군이 10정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남부여라고 친 사람이 이제 성왕, 백제, 성왕, 외사정 이제 문무왕 등이 이제 외사정을 파견했다 이렇게 나와. 동모산에서 나를 세웠다. 누구라고요? 고왕, 대조영, 대조영이 되죠. 나라를 세운 거는 여기 발해가 되는 거고요. 하여튼 발해를 물어보는데 발해 중에서도 무왕을 물어봅니다. 무왕의 동생 누구라고요? 대문예. 대문예가 자, 무왕의 동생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반대편에 가서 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열받은 무왕이 자, 장문을 시켜서 공격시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0번까지 했습니다. 자, 좀 쉬었다가 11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